덕하, 안녕하세요, 축덕입니다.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선 사우디가 아르헨티나를 잡지 않나, 일본이 독일과 스페인을 꺾고 우리가 포르투갈을 잡고 십육 강에 진출하는 등 예상치 못한 경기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역대 월드컵에서 나왔던 가장 충격적이었던 경기들 여섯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독일 국대 최다 출전 기록을 지닌 독일의 레전드 로타어 마테우스, 독일의 득점기계 위르겐 클린스만, 독일 최고의 뚝배기 올리버 비호프 등 독일 대표팀은 좋은 멤버들과 함께 천구백구십팔 년 월드컵에서 성적을 내기를 기대했죠. 독일은 조별리그에서 조 일 위로 가뿐히 십육 강 진출에 성공, 십육 강에서도 멕시코를 잡으며 팔 강 진출에 성공했는데 팔 강에서 일명 리옹 참사라고 불리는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독일을 꺾은 팀은 크로아티아. 당시 크로아티아는 유고슬라비아에서 독립한 후 신생국가로 처음 참가한 월드컵이었는데 여기서 독일을 무려 삼 대 영으로 침몰시키는 파란을 보여주죠. 그렇게 크로아티아는 첫 월드컵에서 독일이라는 거함을 꺾었고 사 강에서 프랑스에 패하게 되지만 최종 삼 위라는 호성적을 거두게 됩니다. 그리고 당시 득점을 기록하며 독일을 꺾었던 선수 중엔 레알 마드리드 소속이었던 다보르 슈케르가 있었고 뭐 독일 선수가 퇴장을 당했다는 변수가 크게 작용하긴 했지만 독일에겐 뼈아픈 패배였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멕시코 월드컵에서 우승을 차지한 아르헨티나 대표팀은 그 다음 천구백구십 년 이탈리아 월드컵에서도 우승 트로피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아르헨티나의 영웅 디에고 마라도나가 있었죠. 그런데 마라도나의 아르헨티나는 첫 경기에서 충격적인 패배를 당하게 되는데 그 상대는 카메룬이었죠. 조별리그 B조 첫 경기에서 카메룬은 마라도나가 버틴 디펜딩 챔피언이었던 아르헨티나에게 일 대 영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심지어 카메룬이 후반전 퇴장을 당한 상태에서 골키퍼의 엉성한 플레이로 실점, 이후 아르헨티나는 만회하지 못하고 첫 경기부터 패배를 당하게 되죠. 이건 여담이지만 두 팀의 상대 전적은 두 번 만나서 일 승 일 무를 기록한 카메룬의 우세. 그리고 카메룬은 후반 막판 또 한 명 퇴장을 당했었는데 아르헨티나는 결국 따라잡지 못했으니 그나마 아르헨티나에게 다행인 점은 이후 정신 차려서 천구백구십 년 월드컵 준우승이라는 성적을 기록한 점이겠네요. 중동의 여기 이라크와 사우디아라비아 사이에 위치한 아시아 국가 쿠웨이트. 이 쿠웨이트 축구대표팀은 지금까지의 월드컵 중 딱 한 번 천구백팔십이 년 스페인 월드컵에 참가한 경력이 있는 국가죠. 그런데 쿠웨이트는 그 딱 한 번 있었던 월드컵에서 사고를 치게 됐으니 당시 쿠웨이트는 조꼴찌로 탈락하긴 했는데 그중 프랑스와의 경기에서 사건이 발생합니다. 경기 자체는 사 대 일로 쿠웨이트가 대패를 당했는데 그중 프랑스의 네 번째 득점이 문제였죠. 자, 이 상황에서 득점이 만들어졌는데 갑자기 선수들이 경기를 멈추고 누군가가 난입하는 상황까지 발생하게 됩니다. 상황은 이랬죠. 득점이 기록될 당시 관중석에서 누군가 휘슬을 불었고 쿠웨이트 선수들은 주심의 휘슬인 줄 알고 경기를 멈췄는데 프랑스 선수들은 그냥 득점을 기록한 것이었죠.
이에 불만을 가졌던 쿠웨이트 선수들이 경기 진행을 중단했는데 당시 경기를 보고 있던 쿠웨이트의 왕세자였던 파하드가 경기장에 들어와서 심판과 이야기를 나누더니 이 득점은 심판이 번복해서 무효로 바뀌게 되죠. 아니 월드컵에서 브이에이알도 아니고 심판이 번복을 하는 충격적인 사태가 발생하면서 이 경기는 주목을 끌었는데 그나마 다행히 프랑스가 이후 한 골을 더 넣어서 사 대 일로 승리했기 망정이지 혹시 비기기라도 했으면 후폭풍이 엄청났을 경기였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월드컵에서 결승전 브라질을 꺾고 우승을 차지하며 아트사커의 위엄을 알리는 데 성공했던 프랑스 대표팀. 그리고 프랑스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이어 이천이 년 월드컵에서 또 한 번 월드컵 우승 트로피를 노리게 되죠. 뭐 천구백구십팔 년 우승 멤버들 전부 이천이 년까지 간 것은 아니었지만 프랑스엔 티에리 앙리, 다비드 트레제게, 파트릭 비에이라, 릴리앙 튀람, 마르셀 드사이 등 초호화 멤버들이 즐비한 강팀이었습니다. 그런데 프랑스의 이천이 년 월드컵은 첫 경기부터 삐끗했으니 자신들의 조에서 가장 약하다고 생각했던 세네갈에게 영 대 일 패배를 당하고 만 것이었죠. 월드컵 직전 우리나라와의 평가전에서 지단이 부상을 당했다는 아주 큰 변수가 있었다고는 하지만 프랑스는 세네갈에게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고 이후 정신을 못 차리고 조꼴찌로 디펜딩 챔피언의 몰락을 보여주고 말았습니다. 이천이 년 월드컵에서 보여줬던 우리 대한민국 대표팀의 행보도 충격적이었다고 할 수 있죠. 이천이 월드컵 전까지 조별리그를 통과해본 적이 없었던 우리 대표팀은 일본과 공동 개최했던 이천이 월드컵에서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사 강이라는 최고의 결과를 만들어내죠. 그리고 그중엔 십육 강 이탈리아와의 경기가 가장 충격적이었다고 할 수 있죠. 당시 이탈리아에는 프란체스코 토티, 알레산드로 델피에로, 크리스티안 비에리, 파올로 말디니, 지안루이지 부폰까지 월클 선수들이 즐비했던 강팀이었는데 우리 대표팀은 선제골을 내줬지만 연장전 끝에 이 대 일로 이탈리아를 꺾고 팔 강 진출에 성공하는 기적을 이탈리아에겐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우리 대표팀의 월드컵 활약으론 지난 이천십팔 년 카잔의 기적도 엄청났지만 저는 사 강 진출로 결과까지 완성한 이탈리아 경기를 뽑고 싶네요. 마지막으로 제가 선정한 가장 충격적이었던 월드컵 경기는 이천십사 년 월드컵 사 강. 당시 사 강에서는 개최국이었던 브라질과 독일이 만났는데 브라질은 자신들의 홈에서 무려 일곱 골이나 실점하는 참패를 당하게 됩니다. 조별리그를 무난하게 일 위로 통과한 브라질은 십육 강에서 만난 칠레를 승부차기 끝에 꺾었고 팔 강에선 콜롬비아를 물리치고 자국에서 월드컵 우승에 도전하게 되죠. 그러나 그 브라질의 성대한 꿈은 독일에게 무참히 짓밟히고 말았으니 브라질에겐 그동안 겪어보지 못한 충격적인 칠 대 일 패배였습니다. 다만 브라질의 이 패배에는 팔 강 콜롬비아와의 경기에서 척추 부상을 당했던 네이마르의 결장과 티아고 실바가 경고 누적으로 결장했던 것이 컸지만 그럼에도 자국민이 보는 앞에서 일곱 골을 실점하고 패배한 것은 전세계 축구 팬들이 충격을 받을 만한 경기긴 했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는 미네이랑의 비극이라고 불리기도 하죠. 지금까지 월드컵에서 나온 충격적이었던 경기 여섯 가지에 대해 찾아봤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